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전 시간에는 조금 선선합니다. 이번 주에 또 장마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인지 조금 덜 뜨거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밖에 계신 분들은 많이 더울 겁니다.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 쉬엄쉬엄 하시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다육맘님들도 베란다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한 번 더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마비를 하루 정도는 맞아도 좋지만 그 이후로는 맞으면 안 좋겠죠. 통풍이 되게 말려주세요. 그러면 우리 다육이들이 아주 통통한 얼굴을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여름에는요, 애들이 안 가고 지키는 것만 해도 성공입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름에는 무름병이 너무 많아서 가는 아이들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방제도 해주시고, 우리 건 괜찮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방제를 해주시면 그런 거 예방할 수 있으니까 두루두루 우리 다육이들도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갈이는요, 분갈이 할 게 많죠. 저희 지금 매장에 수입 다육이가 들어와서 그 아이들도 지금 삽목판에 흙갈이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또 아니면 풀분에 좀 옮겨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뿌리를 내리면 여러분들이 키우기가 더 수월하니까 제가 뿌리는 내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오늘 이제 분갈이를 러블리로즈 금이에요. 지금 2두짜리를 제가 2두짜리는 거의 없어요. 2두짜리는 없는데 거의 군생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러블리로즈가 적심한 아이는 아니에요. 적심한 아이는 아니고, 요 아이를 이제 그늘 아래 두었더니 금기가 바짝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사두도 있어요. 여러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런 상태예요. 요 아이는요, 뽑아서 조금 제가 심는 방법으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러블리 로즈도요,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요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10,000원 주고 사온 <laughs> 화분입니다. 이 시리즈의 화분은요, 모양이 다 제각각이라서 재밌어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러블리 로즈 금을 심어 주려고요. 지금 행복한 꽃그릇에는 1+1 행사를 막바지에 진행 중이에요. 이번 주까지니까요. 조금 그래도 시간 내셔서 우리 다육맘님들 아주 좋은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저는 우선 4개를 뽑았어요. 4개를 뽑아서 심어 주려고 합니다. 조금 이게 지금 뿌리가 여기 있잖아요. 이만큼 흙이 들어간다 생각하고 심어 주시면요, 단단하게 애들이 커질 거예요. 이렇게 하나, 이거는 이제 3두짜리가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예쁘게 맞춰서 심어주세요. 흙을 좀 더 채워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먼저 이제 잡아보는 거예요. 모양을 잡아서 괜찮은 수형으로, 꽃다발 수형으로. 이게 이제 얼굴이 커요. 이 아이를 좀 뒤쪽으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려워요. 이런 거는 정말 하기 어려운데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아, 이쁘다. 네 개를 이렇게 합식을 하니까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잡아서 이제 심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흙이 좀 들어가게. 이렇게. 아, 이쁜데요? 안 이쁜 아이들이 있을까요, 과연? 네, 됐습니다. 이렇게 잡고 머리를 잡아서 흙을 넣어줄게요. 흙이 바짝 말랐어요. 그쵸? 이럴 때는 목초액 뿌려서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꾹꾹꾹꾹. 또 이를 안 잡아주면 모양새가 틀어지니까 복토 해주실 때까지 요거를 이렇게 머리채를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꾹꾹꾹꾹. 안 보이더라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흙은 채웠고요. 제올라이트로 복토를 해줄게요. 얘는요 검정색 화산석으로 복토를 해줘도 예뻐요. 러블리로즈 금은. 네. 근데 이 아이는 그냥 제올라이트가 옆에 있어서 <laughs> 이렇게 제올라이트를 해줬습니다. 잘 안 보이시네요. 이렇게 어때요? 괜찮죠? 예쁘죠? 얘를 이제 햇볕을 보게 해줘야죠. 지금까지는 그늘에 있었잖아요. 그늘에 있어서 그냥 금기는 많이 올라왔지만 핑크핑크한 멋이 없어요. 그래서 좀 핑크색으로 물들어 달라고 조금 가운데 다이로 옮겨 줄 거예요. 아, 예쁘다. 정말 이 화분이요. 처음에 이 화분 나왔을 때 인기 정말 좋았어요. 이거를 어느 유튜버님이 이제 언박싱을 해주셨는데 그때 불티나게 팔렸었죠. <laughs> 아, 옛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쁜 러블리 로즈 금이고요. 요 아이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10,000원 주고 샀으니까 지금 가시면 10,000원에 두 개를 챙기는 거가 되겠습니다.
네, 선이분이죠. 선이분. 선이분은요 거의 판으로 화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판 작업 화분이고요. 지금은 물레분도 나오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판으로만 작업을 한 그런 화분이고요. 야생화를 심어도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이었어요. 이거는 20,000원입니다. 여기에다가는 뭘 심냐면요, 설산입니다. 설산. 스마일이 만든 배수돌로 네, 배수를 해주고요. 행복토와 다육이 흙으로 설산을 심어 주었습니다. 설산은 10,000원이었어요. 판매가가 10,000원이었는데 이렇게 아래쪽에 정리를 하다 보니 아래쪽에 다 스크래치가 있었어요. 상처가 있어서 제가 8,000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육이 흙, 뿌리내림, 뭐 뿌리내림 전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다가 이제 얹어주고 네, 흙을 채워줄게요. 여기가 앞쪽이니까 좀 이렇게 해서 채워주겠습니다. 흙만 채워주면 돼요. 뿌리 없는 아이들은 이렇게 해주면 벌써 일찍 제가 이제 흙갈이 좀 분갈이 한 아이들은 벌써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스프레이 살짝 해줬잖아요. 그래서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배고팠는데 밥을 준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한 달 이상 밥을 못 먹었잖아요, 애들이. 거기에다가 이제 영양분 가득한 흙에다가 물이라고 하는 보약을 줬으니 애들이 얼마나 좋을까요? 얼굴에 생기가 돌습니다. <laughs> 반짝반짝해졌어요. 아주 예쁜 설산이 선이분 요 롱분에서 아주 예쁘게 잘 자랄 거예요. 상처가 났어도 괜찮아요. 맨 아랫 입장에 상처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이제 하엽이 돼서 나갈 거니까, 하엽이 진다는 거는 네, 성장을 하고 있다는 증거죠. 하엽이 져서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시면 돼요. 벌써 흙은 다 들어갔고요. 이렇게 맞춰주세요. 똑바로 얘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네, 복토를 아주 안으로 안으로 밀어주세요. 고정이 되게끔, 고정이 돼야지 애들이 뿌리가 잘 내려요. 자꾸 만지면 안 돼요. 뿌리 없는 아이들은 뿌리가 나왔다 싶을 때까지 이렇게 놔둬야 됩니다.
러블리로즈 금은 네, 물을 실컷 줘도 돼요. 그래서 화분도 씻겨주고요. 설산은 여기 네, 복토해둔 요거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주면 돼요. 젖을 정도로만 살짝 이렇게 주면 되고요. 아, 시원하시죠? <laughs> 화분들도 이렇게 놓으면은 화분도 시원해요. 온도가 좀 내려갑니다. 네. 아리엘 철화예요. 색감 예쁘게 들어왔죠. 요 아이는 멀로 철화예요. 네, 색감이 좀 오고 있고요. 샤포테는요, 날로날로 빨갱이가 돼가고 있어요. 신기하죠. 수영금도요, 벌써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오늘 심어준 러블리 로즈 금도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네, 금기가 있는 곳은 약간 핑크핑크하게 물들어줘가지고 아주 더 예쁘고 멋진 러블리 로즈 금이 될 거고요. 네. 제일 먼저 심었죠, 에들리스. 요 아이는 벌써 하엽이 생기고 있어요. 제가 심어줄 때 하엽 정리를 싹 했었거든요. 근데 하엽이 생기고 있다는 거는, 네, 요 아이가 성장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네, 생장점에서는 아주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하나하나 다 지금 분질을 하고 있죠. 이렇게, 아이고, 네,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뭐 뽑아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요. 요 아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시면, 하엽을 보거나 생장점을 보면 요 아이가 지금 얼마나 건강하고 행복하게 화분에서 살고 있는지 알 수 있겠죠. 요거는 이제 말간인데요. 꼭지점이 좀 붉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유, 쓰담쓰담 너무 예뻐요. 오늘도 이렇게 아주 행복한 분갈이를 했습니다. 러블리로즈 금이고요. 요 아이는 설산입니다. 겁나게 멋있는 설산이에요. 오늘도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